코사인 그래프가 있고 그 다음에 상수를 빼서 절대값을 취한 함수에 주기를 주었고 그 다음에 제한 변형 있고요. 다시 상수함수와의 교점의 개수를 줬습니다. 10 이하의 자연수 순서쌍 개수가 뭐냐라고 물었는데, 일단은 직관적으로 봤을 때 a-2, b-2라는 녀석을 둘 거고요. 이걸 뺀 이 녀석을 보면 일단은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고 합시다. 대략적으로 그려졌다. 2a의 코사인 2분의 bx가요. 그 녀석을 이 상수함수 아래쪽에 있는 애를 위로 올려라 뭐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위에 있는 애는 그냥 냅둘 거고 위로 올라가면 뭐 이렇게 될 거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물론 얘가 0이 아닐 때로 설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반복이 되겠죠. 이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될 테니까 이게 반복이 될 테니까 그 주기가 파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2파이를 b가 자연수니까 그냥 나누죠. x로 나눈 것이 파이라는 뜻이고, 자 그러면 b분의 4는 1이니까 b가 4입니다. 0이 아닐 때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꼭 왜 0이 아니어야 되냐 이런 질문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 여기가 접근 포인트입니다. 도대체 얘가 0일까 아닐까? 0일까 아닐까? 그러면 첫 번째로 의심을 해봐야 될 부분은 이거죠. 만약에 b가 2라면이에요. 그러니까 4가 아니라 2라면. 그러면 함수는 빼는 상수함수가 없어지면서 2a의 코사인 x가 됩니다. 그쵸? B가 2가 되면 여긴 사라지고요. 얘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의 문제였다. 얘가 존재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자, 그래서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 얘를 그려야죠. 최대는 2a일 거고 최소는 마이너스 2a일 거고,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가는데 여기까지 이미 2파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간 걸 또 위로 올릴 겁니다. 밑으로 내려간 거를 위로 올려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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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고, 자, 이 상태에서 2a 마이너스 뭐죠? 2a-2죠. 2a-1이죠. 2a-는 이렇게 되겠죠. 2a-1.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만족하게 됩니다. 즉 b가 2일 때는 다 된다. A. 그래서 a는 1부터 10까지, 즉 순서쌍 개수가 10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b가 2가 아니라 4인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 B가 4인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경우로 이쯤 이따 둘 거예요. 좀 이따. 만약에 이번에는 B가 4고 A가 2인 경우를 한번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fx는 4 코사인 2x가 되고, 그러면 그래프가 4 마이너스 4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데 여기까지 왔으면 파이까지 온 거죠. 여기가 파이까지 온 겁니다. 한 번 더 가야 돼요. 2파이까지니까 이렇게 가야 됩니다. 2파이까지. 그리고 밑으로 내려간 걸 올려야죠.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올려준 것이 fx인데 2a-1, 2a-1이면 a가 2니까 3이잖아요. 여기, 그죠? 3이잖아요. 여기가 지금 4고 마이너스 4고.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8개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되겠다. 그러면 지금 이거는 이제 무슨 뜻이었냐면 여기는 b가 4가 아니라면과 b가 4라면 이란 뜻이었던 거예요. 그럼 일단 b가 4인 상태에서 다시 이제 이걸 이렇게 써야겠구나. A가 2일 때는 안 되니까 조건을 만족 못 시키니까 A가 1일 때는 어떻게 될까? A가 사실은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우리가 뭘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일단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A가 1이면 함수는 2 코사인 2x, 2 코사인 2x 하고 b는 4, a는 1. A가 1이면 없어지면서 2가 되겠네요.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렸을 때 여기는 2. 아, 잠깐만. A가 1이면은 아, 2가 아니라 4구나. 4고 마이너스 1이면 0이 되네요. 아, 그쵸. 그러면은 이게 그래프가 그냥 이런 식으로 이게 하나, 둘 됐죠? 이게 fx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a가 1이니까 이거 1이네요. A가 1이면 아, 그쵸, 1이죠. 교점이 4개, 되네 라는 거죠. A가 이제 2가 아니고 A가 3인데 <coughs> 사실 A3 3일 때 할 수도 있는데 좀 줄여볼게요. A가 3 이상일 때 무슨 일이 생길까? 일단 fx는요. Fx는 2a 코사인 2x 그대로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얘를 그려야 되는데, 얘를 좀 그려야 되는데 x가 0일 때는 2a 4에서 시작할 겁니다. 아, 너무 위로 올라갔다. 한 4 정도, 한 4라고 잡고요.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되는데, 이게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 이런 거를 두 번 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 번 해야 되는데, 이게 위로 올라가면 4a 빼기 4, 얘가 위로 올라가면 4a 빼기 4가 되는데 4와 비교를 해보면 a가 3 이상이었으니까 얘는 얘보다 무조건 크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무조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돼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fx 그래프가 돼요. 이렇게 이 지점은 4a 빼기 4다. 그런데 긋는 것은 2a 빼기 1이고 또 2a 빼기 1도 4보다 크죠. 그러니까 2a 빼기 1이 이렇게 그어지게 됩니다. 그럼 교점이 마찬가지로 나오더라. 4개 이상 4개가 나오더라. 아, 그러면 b가 2일 때, b가 4가 아닐 때 10개, b가 4일 때는 a가 2일 때를 뺀 9개가 나온다. 이때 결국 b는 9개가 나온다. 따라서, 아, b가 아니라 a가요. 따라서 <clears throat> 결론을 지으면 순서성 개수는 총 19개가 나왔다. 정리를 해볼게요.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아무 생각 없이 제가 접근을 했을 때 얘가 존재한다면 주기가 파이니까 b가 4이겠구나. 근데 b가 4가 아닌 경우 중 문제가 되는 부분 바로 이 부분이죠. 지금 이 부분 a 빼기 2와 b 빼기 2가 0이면 어떡할 거냐. 그럼 0일 때는 일단 기준이 b가 2일 때다. 그럼 b가 2일 때와 2가 아닐 때, 즉 b가 2일 때와 2가 아닐 때 또한 이제 b가 4인 경우에는 a가 2일 때와 2가 아닌 것을 분류할 수 있겠는가라는 문제였습니다. 결국 분류 문제죠.